오잖아. 내가 안 구해도 된다니까. 오잖아. 내가 굳이 안 가도 돼요. 기다리는 것도 전략 중 하나예요. 1788시간이고 친구가 아무도 없네. 샤오. 친구가 어떻게 아무도 없냐? 뭐 친삭을 한번 싹 전체 삭제를 했나 본데. 나도 한번 그런 적 있지. 이 판은 인내심보다는 브루탈을 낼게요. 한방 퍽에 한 방은 3렙부터 지정이 되죠. 1레벨은 뭐 1, 2레벨은 그냥 이속만 올라가고, 진짜는 3단계부터. 티킹. 여기서 시작했으면 저기 반대편 쪽에 한 명 있을 수 있고요. 나머지는 여기 저 반대, 일단 이쪽 반대편 하나랑 여기 없으면은 반대쪽. 생존자 리스폰이 그렇게 돼요. 아, 이거는 되게 안 좋네요. 시작하자마자 루인 박살나고 했네. 내려야지. 넘으면 한 대. 좋아요. 걸고. 자, 트랩 하나 들고 걸고 바베큐 칠리 발동시켜주고요. 저쪽에 있을 거야. 자, 김풍이가 도망가려고 했던 저 방향 저기 있죠. 한 명 여기 있고, 두 명은 저기 끝에 있고, 한 명은 모르겠어. 그 한 명이 변수네요. 자, 일로 가는 척을 하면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한 대를 때려줍시다. 살리러 갔다 이거. 그치? 너 안 쫓아 임마. 여기고요. <clears throat> 피해 되게 많이 입혔습니다. 한 명 구하느라 아무것도 못했고, 한 명은 여기 내가 업고 있고, 한 명은 저기 비랄베는 견제받았지. 지금 치료 완료했고요. 저기 있네요. 따라오라고? 따라가겠습니다. 따라가겠냐? 이거 따라가다가 여기서 돌아갑니다. 왜냐고요? 비랄베가 구하러 갈 거거든.
안 구하러 가네요. 못 본 척 합시다. 그리고 backstep으로 가가지고 이거 한 대 때리면 되겠다. 좋아요. 운영 완벽하죠 지금은. 자, 돌아가 줍니다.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말아요. 욕심 부리지 마세요. 지금 죽을 타이밍 됐죠. 이 픽 죽을 타이밍 됐죠. 아무것도 다 모든 거 다 버리고 이 픽한테 가가지고 캠핑합니다. 킬러분들 이거 명심하세요. 얘 죽여야 돼요. 욕심 부리지 마세요. 쟤네 한 대 더 때릴 수 있거나 눕힐 수 있단 말이야. 그럴 필요 없어요. 근데 지금 이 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얘가 죽는 겁니다. 킬러 입장에서. 오잖아 한 명. 이거 빗나가고. <clears throat> 이거는 우측으로 돌아야지. 한 대 맞고. 대시거리가 되게 짧아요. 여기 판자 없으면 맞는다. 판자 없네요. 죽었죠. 씌우고 갑시다. 자, 씌우고 갑시다. 매복은 그냥 심장소리 안 들리게만 하는 용도로 쓰는 게 좋아요. 자, 아니야, 이거 너무 멀어. 너무 멀어요. 가까운데 견제 갑시다. 여기 돌리고 있을 것 같아. 이런 거. 이거 돌리고 있었네요. 지금 보면 10%, 20% 정도 돌렸거든. 여기 있다가 어디 숨은 거예요. 내 추리로는 그래. 지금 상황이 유리하잖아. 유리하면은 발전기 키라고 하고 그냥 캠핑해도 돼요. 지금 유리하잖아. 이거 잠시까지 합니다. 잠시까지 기다립니다. 잠시까지 기다릴게요. 그럼 분명 옵니다. 내가 찾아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렇게 온단 말이야. 얘가 오잖아. 내가 안 구해도 된다니까. 오잖아. 내가 굳이 안 가도 돼요. 기다리는 것도 전략 중 하나예요. 한 대 맞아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? 때리면 내가 이득이었지. 아이고야.
여기 있네요. 이거는 쫓을게요. 한 대 때리고 다시 캠핑하러 가도 늦지 않아요. 여기 비랄베까지 위치 확인했고요. 이러면 더더욱 누군가 살릴 위험이 없다는 거를 살릴 위험도 없이 그냥 할 수 있지. 그냥 마음 놓고 쫓을 수 있지. 여기서 못 때려도 돼요. 때려도 더 좋고 못 때려도 돼. 어차피 비랄베는 아까 저 앞에 있었어. 요 앞에 발자국 위에 비랄베 거라고. 마음대로 하라 그래요. 우리는 또 아까랑 똑같아요. 죽을 때 됐잖아. 이거 괜히 딴 데 가가지고 살려주지 말라고요. 이거 살고 안 살고가 올킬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그거예요. 오잖아 이거 봐. 왼쪽에 또 있죠. 이거는 뭐 자기가 시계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구하고 시계는 쓰지만 지금 시계가 너프가 됐기 때문에, 시계가 패치가 됐기 때문에 딴 거 못하고 이렇게 눕혀놓으면은 또 비랄베는 또 얘 구하러 가잖아. 어? 구하러 가잖아. 이렇게 운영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걸어주고, 그리고 한 가지 더 예를 드는 거예요. 김풍 걸면 죽잖아. 근데 김풍 아직 냅둬. 쓰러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치료를 못했다고 걸어요. 건 다음에 이제 얘는 뒤도 안 돌아보고 들어서 얘 죽이러 가는 거예요. 살려도 돼요. 비랄베가 살려도 돼. 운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비랄베 이제 와서 살리겠지. 허겁지겁 치료한 다음에. 자, 1kill. 이거는 비랄베가 살리는 걸 안하고 자기가 생존 게임을 하려고 발전기를 켜고 저기 앞에 지나가고 있죠. 숨어버렸네요. 우리 인코스로 갑니다. 여기 개구멍이 딱 뜨는 게 아니면은 딱 떴는데? 예, 근데 못 들었어요. 못 봤어요 지금. 야씨, 이거 살아남을 각이었는데. 야, 엔티티가 준 행운을 이걸 이렇게 버려?
아직 모른다. 근데 일단 껴놓고요. 저 친구는 일단 이쪽에는 개구멍이 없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. 이거 지금 칼찌 쓰고 내버려둬도 앞으로 갈 거야. 개구멍 찾으려고. 저거 봐, 앞으로 가잖아. 정작 개구멍은 <laughs> 개구멍이랑 멀어지고 있지. 수고했다. 이거 칼찌 있어도 죽었죠, 100%. 얘는 다급하겠지. 아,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, 왜 없지? 정 반대편이야. 남극으로 가야 되는데 북극으로 왔죠. 죽었다. 네, 헬멧 아니야, 헬멧은 발동 조건이 따로 있어요. All kill입니다. 수고했다. 됐어. 뚝배기 쓰고 개구 나가도 뚝배기 터지나요? 아니요. 그냥 그거는 탈출로 인정됩니다. 유튜브각 1 좀 쳐주세요. 1. 나중에 편집할 때 1 보고 편집하겠습니다. 1 좀 쳐주세요. All kill입니다. 야. 아, 1 좋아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공중어택.